이동할게요.
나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모두 무릎 꿇으리라.
공격하세요.
후딱 끝내. 고아노니 일격에 되겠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후딱 끝냅시다. 고아노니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다시 가겠네.
잠시 타임. 아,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밀어붙일게요.
잠시 타임. 후딱 끝냅시다. 후딱 끝냅시다. 잠시 타임. 아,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밀어붙일게요.
다시 가겠네. 다시 가겠네.
잠시 타임. 고아노니 일격에 되겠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후딱 끝냅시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공격하세요.
모두
모두 무릎 꿇으리라. 후딱 끝내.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후딱 끝냅시다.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타임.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밀어붙일게요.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